봐도 공주 같쥬? 저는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어머, 요리 안 해본 티가 나죠? 앞치마도 잘 못 입죠? 이렇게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디? 다시, 다시 입어볼게요, 여러분. 아, 입어봤어요! 왜 그러세요? 이거 이상한데? 해주세요, 바로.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앞치마를 입고 오늘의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에스에서 요즘 탕후루 이거 키트 만드시는 분들이 사서 만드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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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어렵게 탕후루 키트를 샀습니다. 이렇게 딸기, 그 다음에 청포도, 그 다음에 적포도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어렵게 구했어요. 제가 요리는 잘하지 않지만 어렵게 구한 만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찾은 탕후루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포도 탕후루 키트부터 만들어 볼게요. 만드는 게 어렵지 않겠죠? 짠! 와! 탕후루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설명서가 동봉돼 있어요. 이렇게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있고요. 깨끗이 세척하고 키친타월 좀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완전히 제거해줘야 키친타월 등으로. 아, 집에 키친타월이 어딨지? 전 여러분 정말 이걸 만드는 유튜브 영상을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른 유튜버와 차별성을 두기 위해 보지 않았어요.
변명 아닌가요?
제가 지금 정말이에요, 정말 정말. 자, 딸기 후루루 이름 이래. 전압이 맞는 시간으로 돌린 후 이걸 해드시는 분이 많아요? 왜죠? <laughs> 여러분 왜죠? 전자레인지 돌아가면 똑같지 않을까요? 시럽이 그대로 핑크색을 떼면 십 초씩 추가로 연 노란색의 변색까지 더 돌려주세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딸기 탕후루.
분홍빛에서 연노란빛으로 변하면 꼬치에서 하나씩 십 초 더 돌려야 되나? 분홍빛에서 연노란빛으로 변하면 십 초씩 추가로 연노란색 변색까지 더 돌려둘래. 그럼 더 돌려야 되죠? 그죠? 어, 탔다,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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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탔다 탔다 탔다. <laughs> 아니 아니 탔어 여기가. 아니 이거 이거 시커매졌어. 아니 이거 여러분 조작이 아니라 실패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또 여러분들 두 개가 더 있어요. <laughs> 천 볼트 기준인데? 근데 전자레인지 다 똑같지 않아? 천 볼트.
음.
들려? 아 일단 스탑. 그러면 전자 이게 전자레인지가 몇 볼트인지 보자 우리. 괜찮아. 내 얼굴 찍고 있어. 안녕. 뭐야?
칠백 와트네요.
자, 성능이 좋네. 이 분 삼십 초. 그다음에 딸기 꼭지를 아주 여성스럽게. 이게 노란색이 될 때까지 돌려야 되니까 십 초만 더 돌려볼게요. 아 그냥 십 초 돌리고 하자. 왜냐면 더 이상 우리 아이가 이런 모습을 띠는 걸 볼 수가 없어요. 이건 아닌 듯. 인정. 오케이. 아, 아, 아. 탄 거 같은데. 어, 탄 거 같은데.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laughs> 저희가 여러분 과정은 중요하지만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마지막이 아니에요. 저에겐 적포도 탕후루 키트가 있다고요. 아니 어떻게 이게 두 개를 망치지? 진짜 참 신기하네. 자, 마지막 이 분 삼십 초. 여러분, 저는 더 이상의 실패는 없어요. 아, 나 이런 영상이 올라가면 시집 못 가는 거 아니야? 진짜 맞지? 아, 사람들이 바보로 할 거 아니야.
저희 그 이거 연노랑색이 되지 않는데요.
예. 아, 그러면
그 아까 그 처음에 약간 보라색을 띠는 그 색깔이 맞았던 거예요.
아, 진짜로? 아니, 편집자님 왜 이제 알려주시죠? 어? 자, 된 거 같죠?
네, 저는 사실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아서
지금 방과 후 학교 남은 초등학생 같은 거 아세요?
<laughs> 새로운 시도를 끼워서 커팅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어머, 오, 뭐야? 했어요. 어머! 어머, 어떡해. 이상했다. 아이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머, 큰일 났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머, 이렇게인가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음, <laughs> 맛있다. 자, <laughs> 이거, 이거 나한테 왜 하자고 한 거야? 아니, 아니, 이거 나. 아. 일단 여러분 냉장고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냉장고에 넣고 막간을 이용해서 이거 초콜릿이나 먹자. 와인이랑 먹으려고 사둔 초콜릿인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할게요. 우리 또 편잘라야 돼요, 여러분. 화이트 살라미. 어머, 이렇게 자는 게 아니고 여러분. 자, 여러분. 짠! 어머. 아, 일단 잠시만. 이렇게 해서 짠! 어떤가요? 제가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너무 못 만들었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음, 이건 탕후루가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그냥 이거 먹는 거랑 똑같은데요. <laughs> 처음에 했던 야심작. 원래 탕후루가 똑깍 소리가 나야 되지 않나? 어머! 음! 이건 탕후루 같은데요? 진짜.
음. 음. 토핑만 더 있으면 진짜 잘 만들 것 같아요. <laughs> 아, 이제 알았어. 하나 먹어봐요. 아, 진짜로. 먹어봐, 먹어봐. 맛있죠? 음. <laughs> 되게 못 만들었는데 내가 만들어서 그런지 뭔가 뿌듯하고 뭔가 맛있어요. 뭔가 이제 기존에 먹던 탕후루보다 더 맛있어. 음. 자, 이렇게 여러분 탕후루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이거 영상 <laughs> 올라가면 큰일 나겠는데. <laughs> 아니, 못해도 너무 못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봐. 어떡하죠, 여러분? 한 번쯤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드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탕후루 만들기 여기서 끝!